변형 고무뜨기 있어서 코 틀렸을 경우에 회복시키는 방법 가르쳐 드릴 텐데요. 다른 거 기본뜨기보다 이렇게 고무뜨기에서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 봤습니다. 요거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서 이렇게 얌전하게 이렇게 모아놔야 돼요. 제가 아까 처음에 원리를 설명드렸잖아요. 지금 하다가도 실수할 수 있는데 그럴 때마다 또 풀게 되기도 할 건데, 그 다음에 요게 요 앞쪽으로 있는 걸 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게 앞에 있어야 되는 거고, 요 상태로 막 이렇게 지그재그 되어 있을 거거든요. 여기 중간에 걸려 있는 것도 있고, 그러면 요 상태로 이렇게 끼시고, 그 다음에 요 걸려 있는 코가 있죠. 여기 이것도 뒤에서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요대로 이렇게 일단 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바늘을 잡아다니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. 또 다시 보면 얘도 요 뒤쪽에서 이렇게 꽂고, 그 다음에 이거 풀리지 않게 여기 풀리는 것 같죠? 풀리기 일보 직전이죠. 이렇게 꽂은 다음에 얘도 또 이렇게 꽂아주시고, 두 세트 꽂았어요. 이게 몇 세트인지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. 15코니까. 얘도 이렇게 잡아다니면 안 돼요. 이렇게 얌전히 둔 상태에서 얘도 이렇게 이렇게 모아주신 다음에 얘도 또 뒤로 이렇게 가서 하다 보면 여기가 좀 줄어들어요. 또 중간코가 요 걸린 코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바로 또 연결해 주시고, 세 세트 됐죠? 그럼 얘가 또 요거 꽂을 때 요 뒤에 가서 또 꽂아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요거 안 풀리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겠죠. 이렇게 두 개 같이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뒤로 가서 꽂고, 그 다음에 다시 이 걸린 코를 여기서 다시 이렇게 안 풀리게끔 잘 걸리다 보면 풀릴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걸고, 다 걸었나? 봐야 돼. 실이 좀 잘 안 보여서. 에구 에구 화면으로 볼라니? 이렇게 되고, 또 여기에 또 이렇게 뒤에서 걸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트입니다. 얘도 잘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, 또 뒤에서 이렇게 걸어주시고, 그 다음에 그대로 또 이렇게 넣어주셔가지고 이렇게 15개 확인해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. 이쪽에 있잖아요. 그쵸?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. 맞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? 이렇게 확인하다 틀리면 다시 풀어가지고 몇 번 연습하세요. 어차피 이거 목도리 뜨다 보면은 뭐 글쎄요, 굉장한 전문가들은 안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전문가의 지읒밖에 <laughs> 안 돼서 자꾸 틀려가지고 요 장골 많이 다시 끼는 일이 있습니다. 지금도 사실 동영상 찍다가 또 뜨다가 뭐 하다가 틀려가지고요. 중간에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러면 이제 뜨기 방법 이렇게 하나는 빼주고 이렇게 늘어뜨리지 않게 이렇게 좀 잡아당겨주고 그 다음에 또 역시 두 개 이렇게 같이 떠주고 이렇게 한 번을 떠서 맞는지를 좀 이렇게 확인해 주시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이렇게 하나 떠주고 그 다음에 또 두 개 같이 떠주고 이럴 때 좀 이렇게 잡아다녀 주세요. 다시 앞으로 오고 하나 떠주고 안뜨기로 그 다음에 또 두 개 같이 떠주고 앞으로 오고 한 코 떠주고 다시 또 두 개 떠주고 그 다음에 또 앞으로 오고 하나 떠주고 이렇게 두 개 같이 떠주고. 자, 맞았네요. 어디 볼까요? 코가 하나도 빠진 곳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수습하시면 됩니다.